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로 죄를 저지를 수 있어요.
에, 에.
그럴 때 놀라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첫 번째 초보문 훈방 조치 해드리니까.
아.
예.
저
아,
그러면 조만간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신고하겠습니다, 핑맨님.
그, 네, 야, 들었지?
뭐? 응?
쿠님, 초보면 봐준다 그러거든요?
네.
좀 크게 칠 수 있는 거 뭐 없나요?
아.
얘, 얘 하나 좀 해가지고 저희
크,
아니 왜 나를
한탕 하죠?
크게 칠 수 있는 거?
자꾸
한탕?
야!
미끼로?
음.
너부터 시작해.
아, 저 이러려고 초대한 거예요?
저 어디 뭐 좀, 어디 뭐 야무진 밭 같은 거 없나요? 어, 나, 나, 나 동숙이네는 못 가겠고.
플레임님 밭, 플레임님 밭.
<laughs> 아, 호종이.
플레임님 밭, 플레임님 밭. 어.
어, 가볼까요?
아, 호종이네는 좀 싱거운데. 일단 가볼, 가, 가볼까요?
거기 좀 커요, 잠깐만. 여기.
와, 여기 좀 야무지긴 하네.
와,
많아요, 많아요. 야무짐, 야무짐, 야무짐.
야, 인벤 열어놨어? 인벤 많아?
어, 많긴 한데 이거 털어도 돼?
아까 핑맨님이 그랬잖아. 초보는 봐준대잖아. 시원하게 해.
아니, 에, 털어.
아, 파인애플 야무.
시원하게 해. 그.
아, 씨, 해, 해봐, 해봐.
야, 좌우 많잖아. 시원하게 해.
어, 해봐, 해봐. 먼저, 먼저.
야, 너 지금 망설일 때야?
아니, 왜?
너, 너 서버 끝날 때까지 삼십 개 만들어 올 수 있어?
아, 아니, 왜 나 도둑질 하려고 데려왔어?
<laughs> 시작해.
<laughs>
야, 어차피 초보는 봐준대잖아, 경찰이.
아니, 나, 나 지금 배우는 게 구걸이랑 도둑질밖에 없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야, 우리가 최단 시간에 빚을 갚기 위해 어쩔 수가 없어.
아, 원래 그래.
우리 같이 이게, 야, 어차피 소통하는 경찰이 한번 막아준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아, 그럼 해봐. 털어봐.
야, 너가 해, 일단.
왜? <laughs> 왜 자꾸 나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쿠우님 질문. 이거 서리한 다음에 여기다가 씨앗을 저희가 다시, 다시, 다시 심어놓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어, 시, 시, 가, 가능한가요?
다시 뭐 심어놓을걸요?
아, 그래요?
<gasps> 아, 아.
네.
아.
어, 이미, 이미 털었는데?
누가? 어? 야!
<laughs>
너 하나 서리하고 경찰서 갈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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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이백 개 서리하고 경찰서 갈래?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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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거기 가만히 서 있어봐.
응? 네
이미 늦었어, 이미
<laughs> 아니,
발자국이야, 어차피.
늦었어. 저거 발자국 나오면 이름 떠요.
아니,
발자국 나오면.
어, 이미 네 발자국이고, 나 파인애플 손도 안 댔어.
이미 끝났어요.
아니, 너무 쉴드 쳐주세요.
그러면은, 아리사가 이걸 털고, 저희가 플레임을 한테 신고를 해가지고,
접속 중이에요.
아니, 지금 저
네. 어,
저희가 자진해서 저희 자식을 신고하는 걸로 하고,
죄송한데 듣, 저 듣고 있어요.
네네.
다 들려요.
아리사가 사과를 하고, 저희도 사과를 하고, 플레임 입막음 하죠.
음, 그럴까요?
네,
아, 저, 저,
그럼 그러면은 뭐,
그럼 아리사 일단 너, 야, 너는 지금 정, 야, 시간 없으니까 빨리 털어.
아니, 털으라고?
<laughs>
나 발자국이 찍혔는데?
어, 시간 없으니까 빨리 털고,
아, 어차피 이미 찍혔기 때문에 범인이에요, 이미.
응?
리사야 플램님 이미
아, 저
<laughs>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찐텐으로 쌍욕 한 번 한 적이.
어, 괜찮아.
플레이님이 찐텐으로 쌍욕을 하신 적 있다는데요? 그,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그건 사실인데, 그 욕은 어차피 한 번 먹으면은
아, 그래?
아, 먹어봤자 별일 없어요.
그만이야.
아니,
음.
어.
아니,
저 자주 먹어요, 자주 먹어요.
아니, 그, 여기까지, 아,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이 정도면 됐죠? 오케이.
이미 발자국 찍힐 만큼 찍혔는데 뭐, 에이.
한 줄 시원하게 털어요. 제가 신고,
아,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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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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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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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그럼 나는 이제 호종이한테 어떻게 신고를 하지? 아니 뭐야, 이왕 하는 건 싹 밀어봐요.
아니, 저 지금 여기 발자국 보여요?
이,
빨리 빨리 드라마 써줘요. 빨리. 저 시키는 대로밖에 한 죄가 없잖아요, 저는.
우린 몰라.
어?
좀 몰라요.
아, 저 그냥,
갈까요,
강림한다.
저 그냥 말, 제가
네클리님?
잘 가라 리사야.
말할게요. 아, 오케이.
한다.
아니 너무 당황하지 말고.
이, 울프, 울프님.
그러면은 어차피 리사 핑맨님이 한 번은 봐준다고 했으니까 핑맨님한테 가가지고 인사 잘하고 신고당했으니까 이거 혹시 물건을 돌려줘.
아니, 저, 아니요. 전 모르는 일입니다.
야, 혹시 경찰한테 압수당할 수도 있으니까 파인애플은 나한테 줘.
아니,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풀레임님이 그 저거 이거 보고
아, 안녕하세요.
된 거야.
충격에 그만 지금
혹시 자, 자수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 흥량이 좀 그 감형되나요, 혹시?
자수라니 이미 제가 연락을 드렸는데 어떻게 자수가.
아이고, 이게 근데 자수가 될 수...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어허.
이게
아니 이게 농부의 피땀 눈물이야!
아니,
와.
아니 그러면 일단 이 제 신고를 한번
네, 네,
예.
해볼게요.
네? 아니 저 저 저 저 저
누가 범죄를 저지르셨는지. 범죄 그 많이 하시는 분 이름 나오거든요?
저 그냥 이
누군지 한번 봅시다.
누 누구죠?
이거
누군지 셋 중에.
누구죠 혹시?
이거 깜빵 가야 돼요. 깜빵. 저 가- 독감자캐로 보내버리죠?
야, 이게 몇 개야?
어, 이렇게 다.
아니 저 이게
야, 이게 몇 개야 대체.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아리사님!
아 잠시만요.
벌써. 와.
아니
아, 너무하긴 했다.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너무했다.
와.
아니
봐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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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안 돼요. 이거는 감자 캐셔야 돼 이거.
이거 정상 참작이 안 되나요 혹시? 저
아이고, 너무 많이 하긴 했다.
아유, 이거 이분은 감자 캐셔야 돼요.
야, 경찰 코인 다 복사됐는데?
아이 뭐야, 코인 터진다. 코인 터져.
아이고 잠시만요.
아니 그 와중에 못 참고 이거 경찰 코인도 집었는데 이 사람?
야, 이걸 또 가져가? 좀 그 와중에
아니 그 와중에 경찰 코인도 먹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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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이게 이 사람이
아니 아니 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혹시? 몇 년 썩어야 되죠?
어떻게 되는 거긴요. 독감자 캐셔야죠.
네?
음.
지금 근데 독감자는 철이 아니라서 그냥 감자 캐기로 가셔야 되는데,
네.
네.
아유 이거 좀
음.
아니 근데 울프님 저 진짜 억울한데 혹시 제 목소리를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
노동 좀 하셔야겠어 이거. 아니 그 정말 죄송하지만 범죄 현장에 범인이 있었고 발자국을 캤더니 범죄자가 되셨고 어디가 억울합니까?
네. 네네네. 아 근데 놀라운 점은
어디가?
그럼.
그 파인애플을 이 사람이 다 갖고 있어요. 훔친, 네, 훔친
그래요?
네클리님 사실인가요?
거는 이, 이 사람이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아이고.
아니, 아 잠깐만요 청장님, 저 억울한 게 저 이거 던져준 거 그냥 떨어진 거
나이스!
파인애플이 있으시다며.
아니 지나가다가 먹은 겁니다 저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역시 청장님이십니다.
아니 이거
역시.
내가 까보면 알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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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아니 지나가다가 루팅된 거라니까요.
파인애플 없으면 내가 풀어드릴게. 있네, 있어! 있어! 파인애플 있어! 아이 파인애플 있어!
아니 그거 뭐 바닥에 파인애플 떨어져 있는데 안 주워요?
아니 미쳤네 이 사람들!
아니 지나가다가 떨어진 거 먹은 거라니까요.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여기서 감자를 캐셔서 여기다가 납부하면 한 세트에 시간이 줍니다.
이게 뭐야?
그리고 감자 다 캐시면 이거 버튼 딸깍 하시면 감자 새로 나옵니다.
네.
감자 캐세요!
어, 아 예.
아니
두 분 힘내세요.
아, 좀 억울한데. 아,
다녀오세요. 뭘 억울해요.
저 근데 저는 진짜 억...
감자 캐세요!
예.
아, 네. 가, 감
두 분 다 억울해! 둘 다 억울해!
아니요, 저는 바로 캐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알겠 캐 캐겠습니다. 캐겠습니다.
저는 억울해도 할 건 합니다.
예. 아유 캐겠습니다. 아유 캐야죠.
억울해도 저는 해요.
뭐
이 감자 수확은 저희끼리 룰을 짜서 캐도 되나요?
아니 뭐
아유 뭐 두 분 공범이시니까 둘이 두 분 네.
예, 저희는 최적화해서 리사가 캐고 제가 버튼을 누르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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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아유 당연하지.
아니 무슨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무슨 아니 야!
<laughs>
뭔
어?
야, 빨리 가!
소리야!
빨리! 씨!
아니, 아니, 울프님!
그러면 아리사님, 그러면 아리사님 먼저 출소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리사님.
아, 어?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게, 그렇게 하시던지.
감자 납부하는 거마다 십 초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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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저희는 한 팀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
정말 죄송한데 다 끝나면 캤던 파인애플을 주시나요?
<laughs>
했던 파인애플 돌아갑니다.
어?
울프님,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돌아간다는 게 혹시 저희한테.
저희한테 돌아가네요?
네, 가져오신 거 그대로 갑니다.
아, 아, 예. 아, 예.
아직
예!
아, 더 많이 할걸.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아이.
조금 더 현명.
아, 내가 아까 더 많이 하라 그랬잖아.
아니, 뭔.
어? 아니 지금
어?
아, 예. 아, 아니, 아니요.
경찰이 앞에 있는데 지금.
아, 아니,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 이제 범죄는 다 저질렀으니까,
아니 이게.
응.
이제 건실하게 살자고.
나 건실하게 이제 집 예쁜 거 일단 짓게.
그, 건실해도 국어를 멈추면 안 돼.
응. 그 구걸 쿨 타임이 한 어느 정도 돌지?
여러분 곱상한 조각염 같은데 제가 제대로.
나는 하루에 한 번 크게 도는 편인데, 하루에 여러 번 돌면 또 좋지 않거든.
응. 그럼 내일 또 쿨 타임 돌면 <laughs> 내일 돌면.
어, 하루에 한 번씩은 그 인사차 한 번씩 가야 돼.
응. 아, 그리고 다주님한테 띵코인 드려야 되잖아.
지금 귀 한번 해봐. 다주님 혹시 그 빚 갚으러 가도 되나요? 라고 해봐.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다주님 안녕하세요. 오늘 빌린 코인 갚으러 가려고 하는데 바쁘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빌리에 바쁘신가요?
뭘 하셔?
마을에서 뵙자고 하시는데?
아, 이 땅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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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범죄자 되셨다면서요.
<laughs> 아니, 그거 사실 이 사람이 시킨 거여가지고 좀.
저도, 저도 그렇게 해서 당했어요.
<gasps>
저 범죄자예요, 저.
범죄자세요? 어, 탈출했거든요.
아, 아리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소봉님, 이분이 그 카론 아이돌이래요.
뭐예요, 어깨?
아, 아이돌이세요?
아니, 좀 제발.
예.
제가 재밌는 거 드릴게요.
예. 어, 뭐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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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티엔티?
어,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모름.
<laughs> 네?
그거 그 큰형님 집 가서 터트리면 재밌겠네.
아니, 좀 제발.
<laughs> 아,
아니! 아,
티엔티 손에 들고 있기만 해도 어그로
다주님
다주님.
아, 아버님이랑 같이
갚으러 왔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오셨구나. 어머 세상에.
에, 빚, 그 믿어,
예.
아유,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아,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고생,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예.
아, 티, 아, 티엔? 아, 잠깐만요. 아, 네칼리님.
<laughs> 아, 저 손버릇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아리사님이 티엔티를 꺼내셨는데 이거 저 어떻게 된 일이죠?
아, 네.
아니, 이게 지금 죽이시려고 저를.
아, 죄송합니다. 이게 그,
아, 저.
아니, 칼을, 아니, 두 분 다 칼을 드시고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으로 왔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저희 드디어 이거를 모아가지고 또 감사하니까 또 이렇게 또 열심히 이제 뉴비인데 열심히 도감작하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슬슬 모아보고, 예, 이제 이제 어머니한테도 많이 막 구박도 받고 하면서 모은 띵코인을 모아왔습니다.
아, 네네. 아유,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뉴비가 할 일이죠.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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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고생하셨습니다. 뭐, 도감 달걀 같은 거 하셨, 어? 왜 여덟 개예요? 두 개 어디 갔어?
어?
저기요.
어?
밑장 빼기.
아니, 들은
어제 여섯 개.
아니, 총 삼십 개에서 처음에 열 개 주고, 열네 개 주고, 여섯 개 주고, 여덟 개 주면 두 개가 부족한 거 아니에요?
어, 아, 제가 빨리 가져올게요.
어? 아니, 네클, 아니, 네클리님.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제가 계산을.
주시면.
이거 이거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네네.
네.
네네. 아, 아, 네. 어, 좀 오래 걸리네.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 저, 나 구걸 했어 혹시?
아, 예.
나? 안 했지.
아니, <laughs> 구걸 하, 시키려던 거 아니었어 나?
어? 나, 나 사실 받았어.
아, 뭐야? 저, 아니 어쩐지 내가 그런 거 같더라.
야,
그래서 내가 이 말 안 했어. 내가 받은 거 같아서 내가 얘기 안 꺼낸 거야. 받, 받은 거 같더라 내가.
너 늘었다?
어. <laughs>
그리고 내가 그 코인도 사실 두 개 받았어.
아, 진짜로?
계산이 잘못된 거더라고. 너 코인 너 몇 개 있어 이제?
나 코인 영 개 있지.
영 개?
줘, 요 코인.
이제 그러면은 야!
<laughs> 알겠어.
몇 개 남았다 그랬지 아까?
<laughs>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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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뭐야?
<laughs>
야 뭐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해놨냐 이거?
나 진짜 깜짝 놀랄만한 선물들을 준비했어. 여기 이거 도감템 내가 싹 모아놨어. 이거 봐봐.
도감템?
응.
이거 파밍한 거야?
어, 나 백십 개야. 백십 개 이미. 백십삼 개.
오, 뭐 잊은 거 없어?
쩔지? 아니, 줄게. 아니, 준다고요. 아, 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 청산했어.
어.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내일 할 게 이제 우리가 이때까지 이제 좀 구걸하면서 좀 빚을 졌잖아? 띵코인 가지고 우리 도와준 사람한테 내일 하나씩 뿌리고 인사하면 될 것 같아.
오! 어.
하나씩 내, 내 걸, 내 걸로 주고, 나 어차피 난 더 안 쓰니까 내 걸로 주고, 난 낚시하러 가면 되고, 난 내일 저녁에 올게.
헉, 진짜? 아, 그래, 알았어. 저녁에, 아, 아 저녁에 있을게.
알았어? 어, 어.
그때 같이 갚자. 응. 내일 싹 갚고 낚시하신다고 하시니까? 나는 어떻게, 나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 나 갑자기, 나 갑자기 독립당한 기분이야. 아, 나 갑자기 노예에서 탈출당하니까 뭘 할지 모르겠어. 이게 평생, 이게 평생 빚만 갖던 사람의 마음인가? 그 뭔지 아시죠? 그 말 있잖아요. 새장 속에 갇힌 새가 새장 문을 열어줘도 나가, 나가지 않는다는 그거 뭔지 알아요? 양을 가졌는데 넌 자유다고 풀어줬는데 나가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인데? 어. 아, 그래? 코끼리 이야기야? 아, 코끼리 이야기구나. 뭐 코끼리든 양이든 새든 네? 의미가 통하면 그게 맞는 거죠? 에? 아, 그러면 나도 일단 띵타이쿤 계획 오늘 한번 세워보자. 오늘 할 거 도감 채우기, 네클린님이랑 감사 인사, 파인애플 농사, 직업 전직해서 즐기기, 이 정도? 아, 어떻게 하면 이 띵타이쿤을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을까? 어? 농사 하고 싶은 나에게로? 어? 안녕하세요. 제가 농부를 하고 싶은데 혹시 알려주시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소, 소- 소작농 배우면서 시작하고 싶어서요. 어, 나이스. 아홉 시 쪽. 알, 알려주신다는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리사님.
안녕하세요. 네. 저 농부의 비법을 다 알려주신다고 해서 왔거든요. 맞나요? 아.
비법을 알려준다고는 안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일하시면은 이제 농사하는 법과 그다음 기본적인, 네.
네? 네? 네. 아, 원래 약간 이제 가게에서 일할 때도 일을 배우고 비법을 얻어가잖아요. 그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수익률까지 분배해드리거든요.
네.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 수많은 상자들?
네, 보입니다.
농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수익 다 챙겨가시면서 농사하시는 거거든요.
네.
지원도 이제 업계 최고 대우해드리고 있는데 혹시 생각 있으신가요?
그, 예. 그 소작농이 여기 몇 명 있어요?
여기 이제 세 명이요.
아, 세 명 있어요?
네네.
오, 업계 최대 대우면 몇 대 몇이죠, 혹시?
오 대 오요.
에?
네? 아니, 아니, 그 땅 지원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시나요, 지금?
아니, 아, 제가 사실 여기 들어온 지 이틀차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약간 업계 가격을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게 좋은 게 맞나요?
아, 이게 가격은 업계 표준인데 이제 나머지 갖가지 지원을 해줘요.
예.
뭐 레벨이 딸리면은 여기에서 레벨 지원이라던가, 그 다음에 각종 인챈트 이런 거 하실 때 레벨 많이 모자라잖아요.
아, 뭐죠? <gasps> 오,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용암이라던가 이것저것 시설들이 좋아가지고 여기 다들 많이 이용하십니다.
아, 혹시 그럼 염, 염치는 없지만 혹시 막 도감작의 도움이라든지 혹시 그런 건 안 되나요?
아니, <laughs> 잠시만요. 도감작을 해달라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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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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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저도 드릴 거 드리고, 저는 어차피 띵코인이 필요가 없어요, 사실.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아니, 인생 편하게 살라 그러네?
띵코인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저도 이제 도감작해서 좀 생기면 좀 드리고, 상부상조 하는 거죠.
음.
예.
아니, 이게 저도 근데 도감작을 사실 안 하는 사람이라, 네, 뭐 도감작을 뭐 이렇게 딱히 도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아, 진짜요?
아, 근데 이제 아리사님이 그 도감작 하시려고 이제 그 도감 아이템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뭐 섬세한 곡괭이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다 지원해드릴 수는 있어요.
네네네. 어, 그래요? 그럼 여기 출근은 언제부터?
아니, 이거는 이제 출퇴근도 자유예요.
아, 저예요?
자기가 벌어, 예, 벌어가는 만큼 가져가는 겁니다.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복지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직도 이해를 못 하셨나 본데.
아, 약간 그거구나. 시급이 아니고 약간 성과제군요, 성과제.
네.
본인 일을 많이 하면 인센티브도 준다.
예, 성과제예요.
아, 키야.
그쵸. 그냥 이제 인센티브 포함해서 이제 다이아 장비 풀세트 지원에 자기가 이제 인챈트 하고 싶다.
와.
인챈트 지원에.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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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할래요. 성과제니까 또 약간 또 설렁설렁 할 때 설렁설렁 뭐 이렇게 해도 돼.
아니, 뭐 이제 근무제로 하고 싶으세요, 혹시?
따로 근무제가 있어요?
지금까지는 근무제가 없었는데 약간 뭔가에 속박되시는 거 좀 되게 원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특별히 만들어 봤는데 이제 주 여덟 시간 근무제로 어떻게, 아, 주가 아니라 하루구나.
예. 어? 약간 원하긴 해요. 제가, 예. 네? 네?
어. 뭐 어쨌든 이제 어느 정도 목표치를 채우지 못하면 여기 문을 안 열어준다던가 이제 못 나가시거든요. 사실 아리사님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어디요? 여기요?
아, 어, 잠시만요.
네.
어, 잠깐. 아, 아니, 아니, 저, 에? 아니, 저 이제 뭔, 에?
<laughs>
아니! 저 근데 혹시 근무제로 하면 비율이 달라지나요?
뭔가요, 지금? 어, 근무제로 하면은 제가, <laughs> 자, 아니, 그, 아니, 아니, 그러면은 제가 칠 대 삼까지 해드릴게요.
<laughs> 네. 어, 칠 대 삼이요?
예.
아니, 진짜, 진짜 지키시는 거예요?
네.
이건 진짜 괜찮은데? 아니, 그런.
아, 근데 방송하시는 건데 그래도, 어? 좀 밖에도 구경하고 그러셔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제가 어차피 밥만 먹고 요즘 게임만 하고 해가지고 시간은 많거든요, 사실.
네. 그러면은 제가 깔끔하게 정해드릴게요.
음. 예, 저...
한 박스로 갑시다.
아, 오케이.
한 박스.
한 박스는 저 괜찮, 그건 괜찮아요. 한 박스는 할만하네.
예.
한 박스 그리고, 그리고 칠 대 삼이잖아요, 피니스망님.
한 박스로 갑시다.
그쵸?
음, 아, 네네. 칠 대 삼이죠.
제가 삼은 아니죠?
아, <laughs> 아, 아, 아리사님이 칠 하세요.
네?
예. 아니, 순간 좀 고민했는데, 어.
아, 아, 예. 아, 아, 아니죠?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벽에 딱 붙어서, 그냥 이제 이, 이걸 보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네. 네? 오!
이제 이렇게 수확을, 예, 이렇게 수확을 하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심는 거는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 두 번째 아래, 여기.
두 번째 아래.
여기에 이제 씨앗이 있어요.
아하.
씨앗이.
네네네네.
이제 그래서 본인이 키우고 싶은 작물, 그냥 본인이 이제 원하는 작물이 있으면은 그걸 이제 맘대로 키우시면 돼요.
아! 헉! 아, 또 작물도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돼요? 아, 뭐야.
네.
좋네. 아니, 지금 막 사람들이 악덕이라고 하는데 아니네요.
아니, 아리사님.
<laughs> 네?
아니, 님 다른 데 가보세요. 님 다른 데 가면은 그냥 진짜 농노야, 농노.
아, 네.
아니, 나는 별로 땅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그냥 땅 무상, 월세로 따지면은 그냥 월세 한 이십만 원 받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예. 아, 그, 그래요? 에, 에.
아니, 나가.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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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믿어, 아니, 아니, 아니.
나가, 이 사람아. 어? 아니, 당신 말고 할 사람 많아.
알겠어, 알겠어.
어?
아, 저 할 거예요, 저 할 거예요, 저 할 거예요. 아,
아, 잠깐만. 조건 하나 추가됐어요, 아리사님.
네? 왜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오 대 오인데 아리사님은 또 이제 좀 특별 채용이다 보니까 칠 대 삼까지 해드렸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럼 저한테도 메리트가 있어야죠.
혹시 어떤 메리트를 원하실까요? 들, 예.
아, 여기 이 모든 셜커와 상자 정리 가능할까? 이 셜커 정리 가능할까요? 셜커 정리?
아, 셜커 정리! 표지판까지 싹 해드릴까요? 이렇게?
아, 표지판도 하실 줄 아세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러면은 내가 칠 대 삼 줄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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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역시 사장님.
인센티브까지 갈 수도 있지. 어? 아니, 이 사람 일할 줄 아네.
그럼요. 저,
아니, 나 약간 좀 엠지 해가지고 그냥 약간 돈은 이제 좀 고효율로 받고 일은 좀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
아, <laughs>
자세가 돼 있네.
아, 저, 저 근면 성실합니다.
어?
저 그런 엠지랑 달라요, 사장님. 예, 칠 대 삼 꼭 지켜주시고.
음. 아, 이제 계약서 그러면 쓴 겁니다. 지장 찍은 거예요.
네, 제가 칠, 제가 칠.
네.
네, 저 야, 약속입니다.
이제 지장 찍었으니까 방금 제가 그 성과금, 아, 그 뭐야, 그 계약금 드렸잖아요. 계약금.
띵쿠키요?
네.
아, 네.
이제 약속을 어기시는 순간 한시로 제가 계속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약금 받으셨는데 일 안 하면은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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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아, 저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
저, 근데 일단 오늘은 저 퇴근해보고 낮에 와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나, 낮에 와서 해놓을게요. 푹 쉬세요, 사장님.
<laughs> 네, 아유, 고생하세요.
아시겠죠? 예, 띵쿠키 하나 계약금, 계약금이 이게 하나인가요?
아, 당연하죠. 아직 그, 어?
<laughs> 아, 네네.
아니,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아, 네네네네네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그 계약, 계약 어기는 순간 용역 깡패 바로 들어갑니다.
<laughs> 아, 아, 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예.
네, 아유, 고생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나중에 봬요. 돈 벌어서 뭐 할 거야? 미, 민지 줄 거야. <laughs> 부모님한테 줘야 돼. 민지 줘야, 민지 줘야 돼. <laughs> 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옷 사 입혀드리고, 어? 옷 사 입혀드리고 해야 돼. 어? 민지 줘야 돼. 민지 줘야 돼.